우리 증인 열세 명 부르겠습니다. 그러니까 판사가 꼭 필요한 증인 외에는 한 명씩만 신청해라. 검찰도 이건 사실상 일 심을 새로 하자는 거 아니냐. 열세 명씩이나 부르자는 건. 그러면서 판사가 아 그러면 검찰 한 명, 변호인 측 한 명 이렇게만 정리하자. 지금 이렇게 얘기했답니다. 자, 그리고요 또 있습니다. 또 이런 요구도 했답니다. 언어학자를 부르겠다. 이재명 대표 측에서 돌연 언어학자를 부르겠다는 거예요. 선거법 사건, 이게 지금 허위 사실을 공표했다. 이, 이 내용 아닙니까? 그러니까 그게 허위인지 언어학자한테 우리가 한번 검증받아 보겠습니다. 그러니까 재판부가 이렇게 말했대요. 대중이 표현을 받아들이는 게 중요하지 언어학자가 받아들이는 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?
언어학자가 왜 필요하냐 이 부분 먼저 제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.
예, 왜 필요해요?
재판부가 대중이 표현을 받아들이는 게 중요하다라고 했는데 이게 뭐냐면요. 허위사실 공표죄에 관해서 우리나라 대법원 판례가 수십 년 동안 확립되어 있습니다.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 표현을 일반적인 유권자, 즉 평균적인 유권자가 어떻게 받아들이냐를 기준으로 판단해야 된다는 겁니다. 즉 언어학자 한두 명이 무슨 감정을 해서 뭐라고 의견서를 쓴다고 한들 그걸 가지고 주관이 들어간 의견서나 감정서를 가지고 판단할 수가 없는 거예요. 이재명 대표의 변호인도 그런 걸 모르지 않을 텐데 왜 저런 무리한 주장을 할까? 그러면은 그것이 이재명 대표 본인의 요구인가? 이런 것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하다는 생각이 들고요. 자, 그다음에 이재명 대표의 선거법 사건은 일 심을 칠백구십구 일 동안 했습니다. 육삼삼 원칙에 따라서 육 개월 내에 판결이 이루어졌어야 되는데 칠백구십구 일을 하면서 증인을 오십여 명을 이미 신문했습니다. 그러면 일 심에서 정말 필요한 증인이면은 왜 신청해서 증인 신문을 거치지 않고 이제 와서 하겠다는 것인가? 그것이 의문이 아닐 수 없을 뿐더러 그 신청한 증인 중에 예를 들면 어떤 사람도 있습니까? 김동연 경기도지사를 부르겠다는 겁니다. 그 당시에 뭐 그 총리실 국무조정실장이었다는 이유로 부르겠다고 하는데, 자, 과연 김동연 지사가 당시에 국토부가 이재명 대표에게 압박을 했는지 협박을 했는지 이런 것에 대해서 정확히 알 수 있을까요? 오히려 이재명 대표와 지금 같은 당내에 있는 정치인으로서 객관적으로 증언할 수 없는 위치에 있지 않겠습니까? 이렇게 무리한 주장들을 계속하면서 소송 기연을 하겠다는 그 의도, 의심을 받고 있는데 이, 이 지점에서 이재명 대표 측에서 잘 생각해야 될 게 있습니다.
네.
절차적으로 무리한 주장을 계속하면요. 아직 이거 사실심 끝난 건 아니거든요. 항소심에서 양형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일 심은 그나마 집행유예였는데 계속 이렇게 무리한 주장을 하다가 올라갈 수 있죠.
아, 일 심보다 이 심이 더 형이 올라갈 수 있다?
올라갈 수도 있죠. 왜냐하면 일부 무죄 부분이 있는데 그 무죄 부분이 유죄로 바뀌면은 집행유예가 실형이 되는 수도 있습니다. 이재명 대표 측에서 잘 판단해야 될 것이다. 이런 말씀을 저도 변호사의 한 사람으로서 드립니다.
예.